팔 번 한번 풀어보자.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래. 그러면 위에 부등식을 먼저 풀어보자. 얘 인수분해 되네. 인수분해해서 쓰면 x 마이너스 육, x 플러스 사는 영보다 작으니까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육보다는 작겠다. 그리고 밑에 부등식 좀 풀면 절대값을 풀면 마이너스 사 이상 x 마이너스 a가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. a, a, a를 더하면 a 마이너스 사, x, 그 다음에 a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얘를 수직선상에 좀 표시해 볼게. 자, 요렇게 지금 수직선을 그어보자. 이렇게. 그리고 마이너스 사부터 육까지, 마이너스 사부터 지금 육까지 요렇게 있는 거지. 육까지 요렇게. 그리고 지금 요 간격을 보면은 지금 구간의 간격이 십이야. 여기서 요거 빼면 십이지. 그리고 요 구간의 간격은 여기서 여기 빼면은 팔이야. 요거보다 좀 짧아. 그래서 공통 부분에 이 정수해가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좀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다고 봐볼게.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겠지. 그리고 오, 그 다음에 사, 그 다음에 삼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그치? 그래서 지금 이 빨간 게 빨간 게 지금 겹쳐지는 부분이 해거든. 요렇게 겹쳐 있을 때, 요렇게 겹쳐 있을 때 공통 부분이 해야. 그러니까 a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을 때 되겠다. 여기 a 플러스 사가 요렇게 걸쳐 있을 때, 그리고 여기 칠해져 있지. 여기 칠해져 있어. 얘가 뭐냐면 지금 a 플러스 사야. 공통 부분이 해니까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. 자, 이런 경우에는 지금 a 플러스 사가 여기 마이너스 이에 와도 되겠지. 그러면은 정수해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되니까 두 개 되잖아. 근데 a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일에 닿으면 안 돼. 마이너스 일에 오면 이렇게 돼서 공통 부분의 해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세 개가 되잖아. 아, 그러니까 이 a 플러스 사의 위치가 중요한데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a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야 돼. 그래서 마이너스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육, a 그리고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다. 자, a 플러스 사가 여기 있을 때 이제 두 번째 경우는 이 요렇게 걸, 걸쳐 있을 때, 요렇게 요렇게 해서 걸쳐 있을 때 여기서도 두 개가 나올 수 있지. 그래서 요 에이 마이너스 사의 위치가 중요한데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음, 삼과 사 사이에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걸칠 때 이쪽 요쪽 뒤쪽은 생각 안 해도 되지. 자, 그래서 요 에이 마이너스 사가 만약에 삼에 걸치게 되면 요렇게 되니까 정수에는 삼, 사, 오 이 세 개가 나와. 그래서 안 돼. 사에 걸치게 되면은 이렇게 되니까 정수에는 사, 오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삼보다는 에이 마이너스 사가 커야 되지. 삼보다는 에이 마이너스 사가 크고 그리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겠다. 사, 사, 사 더해주면 a는 칠보다 크고 팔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. 그래서 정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는 이것 또는 이거가 되는 거야. 이것 또는 이게 a의 범위가 되겠다. 그래서 이때 최소가 되는 a는 당연히 마이너스 육이지. 최소값이 마이너스 육이고 최대가 되는 a는 팔이야. 두 개를 더해달래. 그러면 정답은 이가 되겠다. 이해되지?